어, 엄마 알아?
네가 하면 웃길 줄 알았어.
너무해.
誕生日おめでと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とっても嬉しい。今日はとっても嬉しい。
여기 <laughs> 매주편.
어, 됐다.
이렇게 브이로그 처음부터 얼굴을 비춘 영상은 이번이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오늘은 저희 어머니 생신을 저랑 엄마랑 둘이서만 조금 일찍 미리 축하를 하기로 한 날입니다. 열두 시에 런치를 잡아놨고요. 지금이 여덟 시인데 이렇게 먼저 준비를 하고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저희 엄마 케이크를 먼저 준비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. 원래는, 원래는 만들려고 하진 않았어요. 좀 먼저 만들어 보면 어떻겠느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그거는 <laughs> 조금 힘들 것 같다 이렇게 말, 말을 드렸었는데 그래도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엄마 몰래 케이크를 준비하려고 합니다. 엄마는 아마 모를 거고요. 아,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잘 안 나오면 이 영상도 안 들어가겠죠? 일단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 좀 오늘 날이 흐려가지고 되게 어둡게 나오는데 제가 만들 케이크는 어, 뭐 생크림 케이크나 그런 건 아니고 바스크 치즈 케이크예요. 좀 간단하긴 하지만 그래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아, 잘 됐으면 좋겠다.
안녕하세요.
어, 예뻐라. 이거 누구냐? 꽃보다 예쁜 아가씨잖아.
어, 이뻐. 어떡해.
어, 어떻게 하는 게 예쁘니?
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뻐.
고마워, 아리나. 간다. 날씨가 이상하지?
아, 아까, 아까 진짜 나 너무 놀랬다니까?
아까 천둥번개 치고 그랬어.
아, 아, 그니까, 아니, 아니, 나 너무 속상한 거야.
응.
엄마랑 밥 먹는데, 날씨가 갑자기 막 진짜 어둡고,
응. 그래.
어둡고, 어둡고 막 그런 거야. 그래가지고. 예쁘시네요. 아니, 그냥 이뻐.
뭐야? 안 예뻐?
뭐 어떻게 언제 그렇게 해?
너무 맛있다.
진짜?
응? 어떡하지?
같이 나왔는데 어떻게
같이 먹으면 이게 저쪽에 있을걸?
응.
아린이 좀 멋있네. 역시, 역시 내 딸이네.
멋있지 그래.
음, 아, 다 맛있다.
다행이야.
응. 어떻게 다 맛있지? 음, 예쁜 사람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네.
난 예쁜 사람이 앞에 있어서 맛이 안 느껴져.
역시 센스는. 음.
엄마 이거 맛있어.
너무 맛있어.
빨간 거.
응.
항상 저희가 이제 일부, 이부 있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.
어, 하도 돼.
일부가 여섯 시 반, 오십오 분,
괜찮다.
이부가 여덟 시 반,
얘는 왜
엄마 나 지금 이거 빵빵해진 거 보여? 보이지?
좀 작아?
옷 좀 작지? 근데 아까 좀 많이 마셨어.
코카인 댄스인가 그거?
어, 엄마 알아?
응. 네가 하면 웃길 줄 알았어.
너무해. 엄마 코카인 댄스 쳐봐.
어, 그런 건 안 쳐봤어.
나도 안 쳐봤어. <laughs> 나도 엄마가 추는 거 보고 싶어.
누가 잘하던데 그거? 정신 차리려네. 이게 뭔데?
있어, 그런데.
진행했습니다. 배는 좀 부르세요?
네.
엄청요.
저 올려드린 후토마키는 드셨던 부위들이 재료가 겹치지 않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. 얘는 크시더라도 꼭 한 입에 드시는 겁니다.
네.
마끼 같은 경우는 한 입에 드셔야 복이 들어온다는 말도 있으니까 생신이잖아요.
음,
한 입에 드셔야죠. 네. 옆에는 계란구이 교구 올려드렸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. 배가 나왔으니까 <laughs> 잠가야겠다. 나도 먹어볼게.
한 입에 먹어야 돼. 한 입에 먹자.
음, 난 가정이지.
오. 축하해.
음.
음, 뭐, 이 정도야, 뭐. 그, 깜짝이야. 엄마니. 일본에서
엄마가 시소를 좋아해서 일부러 여기 왔어요.
혹시 저 차키 좀. 예, 잠시만요.
어떻게 하던데? 이건가? 이건가?
이렇게 하트하는 거에 거부감을. 아, 웃기다, 엄마.
아, 잘 안 읽어서 그래.
여기 한번 비춰.
어, 아닌데?
여기 <laughs> 매주표.
어, 됐다. 너무 즐거운 식사였어요. 어머. 고마워.
선물이거든요.
네. 잘 받겠습니다.
이거
너무 잘 어울려. 어머,
나도 그거 안 열어봤어.
나 고백받는 거야?
응, 프로포즈야.
어머. 나, 나 목걸이 받았어요.
어때, 마음에 들어?
네. 어떻게 사랑할 것 같아요. 이거 막, 이거 받으면, 이거 받으면 사귀는 거야?
끼워줄게. 아, 그건 아니야.
해가지고. 너무 예쁜데?
마음에 들어?
너무, 너무 예뻐. 고마워.
실버야.
예뻐.
알러지 있으니까.
엄마는 실버가 행운이야.
잘 맞, 맞는 그거?
어, 골드보다 실버가 더 행운의 색깔이야. 그래서 예쁘다, 엄마.
좋네.
정말. どうもありがとう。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단조비 오메데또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とっても嬉しい。今日はとっても嬉しい。
<laughs> 귀여워.
어, 일본 사람처럼 했다. 예쁘다. 꼭 그건 아닌 것 같아. 이거 이렇게 지금 꼬치가 돼요.
All I ever wanna do is stay here with you, with you.